바리바디템을 활용한 셀룰라이트 및 붓기 제거 마사지 루틴을 소개합니다. 허벅지 셀룰라이트와 전신 붓기를 시원하게 풀어보세요. 5위입니다. 매끈하고 탄력 있는 허벅지를 원한다면 호라움 허벅지 셀룰라이트 마사지 롤러를 놀라운 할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54% 할인된 13,800원에 득템하고 자신감 넘치는 바디라인을 완성하세요. 4위입니다. 바디플로우 뱀부 전신 마사지봉으로 시원하게 뭉친 근육을 풀어보세요. 48% 할인된 가격 17,800원에 만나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바리바디 점핑큐브. 소프트 베이지 색상이 편안한 공간을 선물합니다. 지금 바로 99,000원에 만나보세요. 바리바디 점핑큐브와 함께 즐거운 일상을 만들어보세요. 2위입니다. 바리바디 허리보호대. 지금 구매하시면 놀라운 28% 할인. 튼튼한 허리 건강을 위해 49,000원에 만나보세요. 편안함과 지지력을 동시에. 더 자세한 내용은 아래 링크에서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시원함을 선물하는 바디플로우 뱀부 전신 마사지봉. 50% 놀라운 할인으로 만나보세요. 온몸 구석구석 시원하게 풀어주는 마법 같은 경험. 지금 바로 14,000.